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차봤어요입니다. 짜라라랑 되게 많은 쏘나타들이 나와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신형 쏘나타 제가 이미 서울 모빌리티쇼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바뀐 페이스리프트여서 깜짝 놀랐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다시 본 쏘나타도 역시 기존의 쏘나타의 느낌이 너무 안 나. 우리 맥이 어디 갔어? 맥이! <laughs> 이제 육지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완전히 새로워진 신형 쏘나타, 한번 여기에 있는 색상부터 만나볼까요? 지금 여기에는 모든 차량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일단 지금 보시는 게 이 점 오 터보 차량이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일 점 육 터보도 나와 있어서 완전히 powertrain이 다른 두 차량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생김새가 뭔가 다른데? 어, 뭐지? 하실 수 있는데 보시면 얘는 N라인이에요. 그래서 앞쪽에 그릴에 N라인이 들어가 있고 반대쪽에 일반 모델에는 아예 N라인의 형상이 들어가 있지 않죠. 색깔도 완전 흑백입니다. 지금 일 점 육 터보 요 차량은 화이트 컬러고요. 자, 그 옆에 나와 있는 요 차량은 블랙, 블랙 색상인데요. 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블랙 색상이에요. 그래서 블랙 펄 색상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원래 화이트 색상의 차량을 좋아하는데 야, 요 차량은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앞쪽에 이런 크롬 라인이 다 완전히 무광으로 그냥 어둡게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훨씬 더 일체감이 좀 느껴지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블랙 색상 괜찮은데요? 자, 옆에 보시면 완전히 새로운 빨간색 차량이 나와 있습니다. 레드 컬러인데 이번 신형 페이스리프트된 쏘나타 중에서 가장 눈에 띌 법한 색깔일 것 같아요. 유일한 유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있었던 우리 센슈어스, 쏘나타 센슈어스에서는 이 컬러를 선택하시는 분들을 저는 거의 못 봤거든요. 근데 이 지금 바뀐 외관 디자인으로는 이 색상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습니다. 외관이 아주 스포티하고 강인해졌기 때문에 이런 빨간색 컬러, 레드 컬러랑 포인트가 맞춰져도 꽤 매칭이 잘 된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역시 화이트 컬러가 이렇게 또 나란히 있으니까 N라인을 달았을 때 화이트 모습, 어, 이래도 상당히 스포티하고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어, 근데 여기 보니까 저는 이런 색상이 눈에 띄고요. 여러분이 이런 색상을 한번 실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무광 색상의 차량이 있거든요. 어, 이게 디자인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해서 색상이 무광으로 됨으로 인해서 이렇게 또 느낌이 확 달라지네요. 기존의 이 구형 쏘나타에서는 만나볼 수 없었던 아주 남성미가 넘치는 느낌들이 아주 세련되게 잘 표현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도 보시면 좀 독특한 색상인데요. 약간 그레이 실버 뭐 요런 컬러라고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 색상은 일단 유니크해, 일반적이지 않아서 좀 눈에 띈다라는 장점이 있고 생각보다 관리하기가 어려울 것 같지 않아 보여서 그런 부분도 좀 매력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어, 빛에 따라서 약간 다르게 보이는 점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 색상은 좀 특이하다. 이거는 저는 이 색상이 블랙 색상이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안쪽에 펄이 막 자그르르 있거든요. 요거는 네이비 컬러에 블랙 색상을 잘못 쏟아부었어, 이런 <laughs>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네이비는 네이비인데 엄청 블랙을 많이 담고 있는 네이비다. 그래서 빛이 있을 때는 살짝 네이비 컬러가 보이고요. 통상적으로는 그냥 블랙 색상으로 보이는 컬러입니다. 요런 컬러도 그냥 통 생 블랙을 선택하기에 아, 관리 안 되지 않을까? 좀 불안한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뭔가 인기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늘 제가 타고 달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일 점 육 터보 차량이고요. 가장 대중적인 많은 분들이 선택할 일 점 육 터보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차량을 한번 타보기로 했습니다. 한번 실내도 살짝 보여드려야겠죠? 자, 실내를 열었을 때 오, 베이지 블랙 이렇게 투톤 컬러로 매칭되어 있는 실내에 탑승을 해봤습니다. 아, 이게 역시 이미 모빌리티 쇼에서 제가 한번 봤지만 정말 많이 바뀌긴 했네요. 이게 쏘나타 센슈어스 구형 모델을 타고 있다는 느낌이 아예 안 들거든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가 야, 이거는 진짜 거의 뭐 그랜저 뺨치는데요. 너무 큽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계기판과 맞물려서 나와 있고요. 조금 이상한 부분은 요 옆에 작은 <laughs> 패널부로 이렇게 똑 튀어나와져 있어요. 이거 사실 신형 아반떼에도 보시면 계기판 옆에 의문의 공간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곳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여기 가운데 버튼이 나와 있습니다. 지문 인식이 가능한 공간이에요. 그래서 뭐 현대차 카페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어디 편의점 같은 데 가서 뭐 결제하시거나 할 때 요런 거 지문 인식 하셔가지고 결제까지 할 수 있다 뭐 요런 건데, 이거를 굳이 이렇게 뚫어놓을 이유가 있었을까? 그리고 위치가 여기가 될 이유가 있었을까? 부터 시작해서 약간 전체적인 조화로움에 있어서 다소 왜 그랬을까에 대한 <laughs> 의문이 좀 들기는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맞물린 것까지는 굉장히 매력적이었었는데 갑자기 좀 뜬금없게 새로운 어, 장치가 좀 나와 있어서 요게 디자인상으로는 차라리 매끄럽게 그냥 연결되어서 보일 듯 말 듯 나와 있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뭔가 점 하나를 잘못 찍어 놓은 그런 느낌도 살짝 있어요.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는 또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 변속기가 없어졌다는 것이죠. 어디로 갔냐? 스티어링 휠 뒤쪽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역시 신형 그랜저에서 이미 보셨을 바로 그 디테일로 변속기 바뀌어서 column식으로 스티어링 휠 뒤쪽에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 전체적인 스티어링 휠도 완전히 바뀌었죠. 스티어링 휠 하나가 변화했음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느낌도 상당히 많이 달라지는데요.
가운데 보시면 H의 모스 부호인 점 네 개 들어가 있고요. 현대의 상징이 앞으로도 될 모습으로 보입니다. 요런 식의 이 문양들로 앞으로 현대차들도 많이 계속 바뀌어 나갈 것 같아요. 이게 전체적인 소재감이 분명히 플라스틱인데 완전히 차가운 저렴한 소재의 플라스틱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 좀 고급스러운 느낌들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디스플레이도 보시면 이 센터 fascia의 요런 부분들, 와, 이게 무광인데 제가 거의 처음 보는 소재감이거든요. 아래쪽에 디스플레이도 무광 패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지문이 살짝 남긴 하는데 완전 유광일 때에 대비해서는 훨씬 나은 정도로 관리하실 수 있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인상적인 거는 다이얼도 있고 디스플레이 터치 패널도 있고 위에 물리 버튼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모든 실용성을 더한 요소들을 다 조합을 해놔서 여러분들이 좀 다양하게 활용하시면서 이 차량 내부를 조작하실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 보입니다. 아래쪽에 C타입 포트 이렇게 두 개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십이 볼트는 이렇게 누르시면 나오는 형태입니다. 핸드폰 충전기 부분, 컵 홀더 부분 다 이런 것들은 일반적이고요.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나와 있네요. 이렇게 버튼을 통해서 누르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드라이브 모드가 여러 개 갈래로 설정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냥 버튼이 하나로만 나와 있거든요. 이게 약간 레버 형태였다면 드라이브 모드를 select하면서 선택할 수 있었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버튼으로만 나와 있는 거는 다소 디테일 면에서 좀 아쉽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이 구형에 대비해서 신형이 외관이 스포티해졌잖아요. 이 실내 역시도 약간의 스포티함을 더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 대시보드 자체가 약간 더 운전자 쪽으로 살짝 왔습니다. 아반떼만큼 이렇게 역동적으로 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약간 그랜저보다는 좀 더 나왔다 싶을 정도로 약간 틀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 가운데 센터 fascia 부분도 이 조수석과 운전석을 가르는 데는 벽이 있는데 운전석엔 그런 게 없잖아요. 약간 운전석 쪽으로 조금 더 중심을 가져가는 그런 레이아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 이 대시보드에 있는 이 우드, 오, 이거 약간 바닥에 까는 시트지 같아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요거는 조금 소재감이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지는 않는다는 거. 물론 완전히 옛날에 그 나이 들어 보이는 올드한 우드 소재는 아닌데 이 뭔가 시트지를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거든요. 그게 실내에서 좀 탔을 때 가장 많은 면적으로 좀 눈에 띄는 부분이라서 다소 좀 디테일이 역시 아쉽게 느껴집니다. 반면 위쪽에 대시보드 보시면 이렇게 가죽에 요런 스티치 디테일이라던가 아래쪽 보셨을 때 armrest 열었을 때 요런 디테일들, 위쪽 스티치 라인들 이런 걸 보셨을 때는 좀 단정하게 정돈된 느낌도 동시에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형과 거의 동일하게 이 레이아웃들 도어 부분에서는 유지하고 있어요. 보시면 요런 도어 캐치 부분들도 구형과 거의 흡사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형이다 보니까 역시 시트가 좀 좋아졌습니다. 아, 시트가 엄청 푹신하고 허리 쪽도 살짝 이렇게 받쳐주면서 푹신감도 유지해주는, 그러면서도 탄성도 좀 느껴지거든요. 이런 시트는 상당히 매력적이긴 하네요. 이 열 공간 살펴볼까요? 자, 이 열 공간을 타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오 탔는데요. 아, 역시 중형인데, 아, 근데 그렇게 막 공간이 아주 광활하다 뭐 이런 느낌은 사실 이렇게 들지는 않습니다. 그냥 적정한 노멀한 세단을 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아반떼보다 살짝 더 여유로운 정도? 뭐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겠지만 사이즈감이 뭐 그랜저만큼 넓다 이런 거는 사실 느껴지지 않습니다. 냉정하게는 그냥 노멀한 중형 세단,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수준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케이 파이브랑 비교했을 때 실내 휠베이스가 약간 아주 미세하지만 더 짧습니다. 뭐 그게 완전히 많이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눈에 띄게 이 경쟁 모델 대비 넓다거나 하는 거는 만나보실 수 없다는 거. 자, 근데 이렇게 앉았을 때 공간감이 아주 넓어 보이지 않기는 합니다. 특히 앉았을 때 이 열 승객이 공간성은 괜찮아. 예를 들어 헤드룸 공간 같은 경우도 꽤 넉넉하거든요. 보시면 주먹이 두 개 이상 들어가고 남을 정도로 공간성이 얼추 나오지만 헤드룸 공간은 괜찮아. 근데 이 좌우 폭감, 시트에 앉았을 때 이 공간감은 아주 안락하다, 뭐 그랜저 뺨친다 이런 거는 전혀 아니고요. 아반떼보다 당연히 좀 여유롭다 정도, 그냥 일반 중형 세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열에 앉았을 때 일 열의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러웠는데 뒤쪽은 역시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차갑게 어, 보이는 점이 다소 좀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 역시 제가 요새 요런 차 타면은 여기 좀 뭐 하나만 빠져 있었으면 좋겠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 여기도 없죠. 손을 이렇게 낑겨가지고 넣어야 돼. 요렇게 너무 불편하지 않을까요? 좀 아주 세심한 거 하나 띠만 있었어도 이렇게 좀 내려왔을 것 같다. 이런 거 돈 별로 안 들 것 같은데 요런 거는 좀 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컵홀더 안쪽에 살도 별도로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보니까 요 차량이 지금 베이지와 블랙 색상 투톤인데 이 컵홀더 안쪽은 이렇게 베이지로 처리가 돼 있어요. 근데 일 열 같은 경우는 그냥 블랙 색상이거든요. 되게 별거 아니지만 약간의 부조화스러움이 일 열과 이 열 사이에 느껴지는 점이 저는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 따로 수납 공간 같은 경우 넣을 수 있는 공간은 없고요. 스키스루 공간도 없네요. 아예 이거를 공간을 뺄 수가 없기 때문에 다양한 물건을 싣는 데는 조금 아쉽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 열에서 가장 인상적인 게 의외로 헤드룸인데 헤드룸을 진짜 가파르게 많이 파주셨어요. 여기 정말 키 크신 성인 남성분도 앉으셨을 때 공간 그래도 괜찮으라고 아주 눈에 띄게 가파르게, 역대급인 것 같은데 정말 가파르게 윗공간을 많이 파지게 해놔서 이런 부분들은 스타일이 쿠페형임에도 불구하고 앉으셨을 때 답답함은 좀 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볼게요.
자, 트렁크 열려고 하는데 어, 이게 버튼이 특이하다. 원래 이렇게 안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원래 기존 신형 쏘나타는 요 현대 로고를 누르면은 탁 열리는 그거였단 말이에요. 어, 나는 그거 좋았는데 그거 어디 갔어? <laughs> 자, 보시면 따로 버튼이 나와져 있어요. 이 현대 마크는 이 겉에 플라스틱 관 안에 들어가 계시고 위쪽에 버튼이 따로 나와서 이렇게 누르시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열기 전에 보셨나요? 이 쏘나타라는 레터링이 상당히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과거의 기존 구형에서 훨씬 더 디테일이 예쁘게 변화했습니다. 요 각각의 레터링이 다 글자가 디자인을 담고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훨씬 더 세련되게 바뀌었는데 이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약간 아쉽게 느껴지는데 눌러서 공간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 공간이 근데 엄청 넓은데요? 오, 뭐야? 안쪽에 완전 쭉 빼놨거든요. 보시면 이 좌우의 공간이 완전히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아래쪽을 한번 보셨을 때, 야, 여기도 꽤 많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도록 좀 세심하게 어, 구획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길어서 골프백도 실리겠는데요, 이 정도면? 다만 스키스루 공간까지 있었으면 더 긴 짐도 실으실 수 있는 실용성이 확 높아지는 차가 됐을 텐데, 하지만 이 안에 공간만큼은 굉장히 넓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겠네요. 바뀐 쏘나타를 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깜짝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